안녕하십니까. 저는 여명 일구일구 일 인 다역 배우 박재성입니다. 반갑습니다. 어, 오늘 연습한 내용은요, 이제 하나하나 디테일을 잡으면서 이제 저희가 여태까지 한 장면들을 정리하는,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는 런을 도는 그런 연습을 했습니다. 특히 오늘 연습한 부분에서는 장면마다의 정서 같은 거를 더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런 연습을 했는데요. 어, 확실히 저희가 지금 한 달 정도 달려오면서 알고는 있지만 좀 무뎌지는 그런 것들이 많이 보였습니다. 그래서 이제 서로 피드백하면서 이제 그 장면에서의 정서를 하나하나 잡아가는 그런 연습 과정을 밟았습니다. 제가 작년 오퍼를 하면서 느꼈던 거는 어, 이 작품을 같이 호흡을 가지고 하는 게 힘들구나라는 거를 느꼈다면, 이번에 배우로 참여하면서는 이제 배우로서 역사 속의 인물들의 정서를 내 몸으로 가지고 와서 어, 끌어올리는 것이 얼마나 힘든가, 그리고 내가 관객들에게 이런 정서들을 어떻게 보여주는가. 그리고 이제 저희가 공연이 이제 일주일 정도 남았는데, 그 남은 기간 동안 그 정서들을 저희가 더 노력하고 연습해서 저희가 팔월 육일부터 십육일까지 하는 그 공연들에 이 정서들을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